박정호 서울중앙지법 영장판사에 대한 박성재 구속영장 기각 관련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 말살하려 한 내란수괴 일당의 내란범죄 단죄라는 국가적 사명을 망각한 자가 판사인가? 공수처는 말도 안 되는 사유로 박성재 구속영장 기각한 박정호 부장판사의 직권남용 등 혐의 철저히 수사하라. 박정호 부장판사는 구속의 상당성이나 도주 증거인멸의 염려에 대하여 소명이 부족하다는 한편, 박정호 부장판사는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로 부임하기 전까지 수원지법에서 근무하면서 영부인 김혜경 여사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10만원 식사 제공에 1심 재판장으로서 150만원의 벌금형을 선고한 장본인입니다. 박성재에 대해 위법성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는 황당한 사유 등을 들어 특검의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하여 특검 수사의 동력을 약화시켰습니다. 급기야 여당인 민주당은 내란 특검에 이어 내란 특별재판부까지 고려 중이며 실제 입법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결국 피고발인 박정호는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라는 막중한 자리에서 자신의 직무 권한을 함부로 남용하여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를 말살하려 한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내란범죄 진상을 제대로 규명하기 위해 특검이 청구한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자 박성재 전 법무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대다수의 국민이 납득하기 힘든 사유로 기각함으로써 특검의 정당한 강제수사권 행사를 방해하였으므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박정호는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를 말살하려 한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내란범죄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단죄라는 국가적 사명을 망각하고 내란 특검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자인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 발부라는 자신의 직무를 고의적으로 회피하여 내란 특검의 수사 동력을 급격히 약화시키는 것은 물론 특검 수사에 대한 정치적 공격의 빌미가 되게 하였으므로 직무유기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국민의 한 사람인 현직 부장판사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 붕괴시킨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 박정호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2025년 10월 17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 이상으로.